네. 자, 이제 완전 측면 쪽으로도, 예, 송가인 씨 이쪽 왼쪽 측면, 예, 왼쪽 측면 이쪽 또 봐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 많이 오셔가지고 오늘, 예, 기자 여러분들이 역시 뭐 송가인 씨가 아, 오늘도 성황리에, 예, 마칠 걸 예상이 됩니다. 자, 정말 엠비씨에서 또 단독 콘서트가 설 특집으로 방송이 됩니다.
네.
예, 지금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먼저 이렇게 저 때문에 와주신 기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네.
사진 예쁘게 해주세요.
<laughs> 예, 예, 예.
<laughs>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어, 먼저 이렇게 또 이렇게 엠비씨에서 단독 콘서트를 할 수 있게 된 거는 정말 팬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.
음.
그래서 정말, 어, 불과 또 몇 개월 전에 또 했는데 이렇게 또 하게 돼서 정말, 어, 영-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스러운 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, 어, 예뻐해 주실 때 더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 들고 있어요. 네.
음. 정말 작년부터 올해 초까지 정말 엄청난 일들이 일어났죠?
네.
예, 믿을 수 없는, 예.
정말 저한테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서, 어, 정말 아직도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
되게 몽환적이에요.
음, 그렇죠. 예, 예.
네.
뭐, 밥은 잘 챙겨 먹습니까? 어때요?
어, 밥은 이제 제때 못 먹을 때가 되게 많아요.
네.
방송이나 뭐 행사 이렇게 겹치면 못 먹고 차에서 뭐 김밥 때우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뭐 <laughs> 그래도 배고프면 또 먹게 되더라고요.
네네. 음. 아, 그래요? 예. 예.
<laughs> 힘들어도.
잘 챙겨 먹어야 돼요, 진짜.
네.
열심히 준비를 뭐 본 공연 못지않게 하고 계시던데 지금 준비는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?
네. 어, 지금 목 상태가 살짝 안 좋긴 한데 또 링겔 맞고 왔어요.
어, 그래요?
그래서 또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, 좋은 노래 들려드리기 위해서, 어, 리허설도 열심히 하고 이제 또 카메라 리허설까지 또 남아 있어서 오늘 정말 무대 최선을 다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하. 예. 네. 예. 아, 송가인 씨와 함께 앙상블 무대를 꾸밀 팬들도 준비가 돼 있어요.
네, 이렇게 무슨 틱톡이라는 그 어플 통해서 네, 그 어플 통해서 이렇게 뽑히신 분들이랑 같이 함께 또 무대를 꾸밀 예정입니다.
예. 네. 뭐 짧은 어떤 어플. 예. 네네네. 아, 그리고 방청권 이벤트를 진행했는데 경쟁률이 뭐, 예, 수백 대 일이었다고 합니다.
네. 네. <laughs> 네.
예. 정말 수백 대 일 가면은 진짜 구하기 힘든 방청권인 거거든요.
그런 것 같아요.
이거 구하신 분들도 있고 놓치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분들께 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네. 어, 정말 그 방청권 떨어지셨다고 너무 좀 마음 상해하지 마시고 가인이가 앞으로도 좋은 무대 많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, 어, 꼭 다음 기회에 꼭 <laughs> 상-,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.
예, 예. 송가인 씨는 오늘 설을 어떻게 보내게 될지도 궁금한데.
어, 저는 이번에 이제 스케줄이 좀 있어서 명절에는 못 내려가고, 네, 서울에 있을 예정인데 어, 또 가인이를 티비로 이렇게 보시면서, 어, 온 가족과 함께 조금 즐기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어요.
예. 아이고. 예. 어. 네. 음.
네.
그러면 이런 자리에서라도 우리 가족들한테 못 가니까 안부라도 좀 전해주세요.
네. 네.
네.
어, 엄마 아빠 올라오세요, 지금 오늘.
올라오세요?
네.
어, 한번 엄마 아빠한테 그래도 안부를 좀 전해주세요.
<laughs>
예.
네, 엄마 아빠, 어, 딸내미가 바빠가지고 못 내려가니까 이해 좀 해주시고 제사는 잘 지내주세요. 저 대신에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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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네.
자, 그래서 어, 이제 송가인 씨 저희가 짤을 하나 만들어 볼 텐데, 예, 저번에 한번 했잖아요.
짤이요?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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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정말로.
섹시 버전, 귀여운 버전. <laughs> 예, 십 초 짤을 요거 저 홍보 영상으로 요거 필요하니까 홍보 타임 한번 십 초로 뭐, 어, 대사를 하셔도 되고 뭐 포즈를 취하셔도 좋고 멘트를, 어, 지금 이제 고맙습니다니까 고맙습니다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어, 멘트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네.
이제 송가인 뭐 어떻게 준비를 했는데 고맙습니다잉 뭐 이런 것도 괜찮고 다잉 뭐 이런 거라든지, 예, 뭐 다잉 이런 거.
네. <laughs> 네. 어, 그러니까 시청자분들한테 하는 거예요?
예.
아니면
시청자 여러분들께, 어, 보내드리는 거죠. 관심 갖고 있는 팬분들께.
음, 네네네.
예. 자, 십 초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네, 청취자 여러분, 가인이가 이번에도 신나니 많이 준비했을 게 많이 많이 봐주시고 어쩌든지 올 한 해 이천이십 년 건강하시고 만수무강하시고 고맙습니다. 송가인이여라. <laughs>
<laughs> 어색하죠. 요거는 효녀 버전이었고, 그러면, 어, 설 버전으로 하나 송가인 가인이와 함께 즐거운 설 연휴 보내시기 바란다.
네.
그거 한번 해볼게요. 예. 자, 큐.
네, 청취자 여러분, 아, 시청자 여러분, 네.
청취자 라디오 하세요 요즘에?
<laughs> 정신이 없네요.
<laughs> 자, 예.
네, 시청자 여러분, 어, 가인이가 엠비씨 설 특집으로 많이 많이 준비했습니다. 온 가정에 정말 화목과, 어, 복이 깃들기를 기원하면서 가인이 많이 봐주세요. 고맙습니다.
송가인이여라.
송가인이여라.
예.
<laughs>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예. 아직 리허설 마무리가 안 되셨죠? 예, 마무리 준비하시고, 어, 이따가 본 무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
예. 자, 가인 씨 들어가시면 되겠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우리, 예, 관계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이따 본 공연 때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좋은 기사, 좋은 사진 많이 부탁드립니다. 예.